안녕하세요. 예술하는 습관의 이니마입니다. 오늘은 투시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이전에 드로잉 기초 영상에서 알려드린 선 그리기와 기본 도형을 그려볼게요. 어떤 종이와 연필도 괜찮은데요. 저는 작은 드로잉북과 2B 연필 또는 샤프를 사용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림을 배울 때는 이렇게 사각형과 원형도 여러 번 선을 긋고 수정하면서 그렸습니다. 당연히 시간이 많이 들고 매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제가 나중에 디자인 제도를 배울 기회가 있었는데요. 기본 도형 그리는 법과 투시도 그리는 법을 배운 후에는 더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요. 사람의 대상을 눈으로 볼 때 곡선으로 이루어진 형태는 인지하는 것과 기억이 쉽지 않다고 해요. 예를 들면 나무를 그린다고 할 때 원기둥과 타원형 덩어리로 단순화해서 보면 형태가 더 빨리 파악되고 기억도 쉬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습관이 된 후에는 머릿속에서 입체로 상상하고 그 형태를 손으로 그대로 그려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굉장히 훌륭한 능력입니다. 항상 아쉽게 생각하는 것은 초등학교 때 입체로 그리는 법을 배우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레고 블럭을 자유롭게 가지고 놀듯이 도형으로 머릿속에 상상하는 것을 실제처럼 그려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한번 복습하고 갈게요. 우리가 이전 드로잉 기초 영상에서 수평선과 수직선, 사선을 그리는 연습을 했습니다. 수직과 수평선 감각을 몸에 가지고 있으면 그걸 기준으로 해서 대상도 정확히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연필로 기울기와 각도를 확인하는 중간 과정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 선 연습 다음에 정사각형과 직사각형, 원형 등 평면 도형을 그려봤습니다. 이것은 1대1이나 1대2의 비례 감각을 몸으로, 특히 시각으로 익히기 위한 훈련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정사각형을 이용해서 원형과 타원형을 그리는 방법도 익혀봤습니다.
여기 하나 더해서 우리가 배웠던 정사각형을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도 응용해서 그려봅니다. 저도 어쩌다 그리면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몇 번 그리면 다시 감각이 되살아납니다. 손을 움직이는 게 두뇌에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 시간이 되실 때마다 자주 그려봅니다.
이제 손이 조금 풀렸으니 입체 도형을 그려보겠습니다. 지난 투시도 시간에 관찰을 하면서 투시도의 원리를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앞면에서 뒤로 갈수록 길이가 단축되는 것과 두 번째는 눈높이에 따라서 왜곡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가깝게 다가가서 보면 사진기로 찍는 것처럼 더 왜곡되어 보입니다. 세 번째는 앞에서 뒤쪽 방향으로 나란한 선들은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렇게 처음 들었을 때는 이해가 완전히 되지 않습니다. 지금 투시도는 어렵구나 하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죠? 그러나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로 제가 많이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먼저 공식을 외우는 것처럼 연습하다 보면 이해도 차츰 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원리를 알았으니 그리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드로잉에서 투시도는 1소점, 2소점, 3소점으로 그립니다. 막상 그림을 그리려고 하면 어떤 방법으로 그려야 할지 어리둥절합니다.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그리는 목적에 따라 선택한다고 보면 되는데요. 드로잉은 주로 1소점과 2소점을 많이 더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평상시에 이 두 가지 방향으로 사물을 많이 보기 때문입니다. 저와 함께 천천히 따라 그려볼게요. 제가 가능하면 쉽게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소점은 소실점이라고도 하는데 사라지는 점이란 뜻입니다. 같은 방향으로 나란한 선들이 한 점으로 사라지면 1소점, 두 점으로 사라지면 2소점, 세 점으로 사라지면 3소점이 됩니다. 그러면 어디로 사라지느냐? 눈높이 선에서 사라집니다. 예외로 3소점은 조금 다른데 나중에 그리면서 설명할게요. 눈높이 선은 높고 낮음의 차이가 있는데 아이와 어른의 눈높이가 다르고 따라서 보이는 것도 다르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들 소점의 구분은 1소점은 면을 기준으로 하고 2소점은 선, 3소점은 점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가장 쉽습니다.
1소점은 정면을 기준으로 이 면의 선과 나란하지 않은 같은 방향의 선들이 하나의 점으로 모이게 됩니다. 2소점은 모서리의 수직선을 기준으로 이 수직선과 나란하지 않은 같은 방향의 선들이 두 개의 점으로 각각 모이게 됩니다. 제가 물음표를 한 길이값은 임의로 정하게 됩니다. 3소점은 점을 기준으로 같은 방향의 선들이 각각 3개의 점으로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1소점부터 그려볼게요. 제가 필통의 정면을 마주하고 본다고 해요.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일어섰다 앉으면서 눈높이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내 몸의 위치를 좌우로 평행 이동하면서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정면으로 보이는 정사각형을 그립니다. 앉은 상태에서 본다고 하고 스케치북에서도 눈높이 선을 대략 그려주는 겁니다. 여기서 대략의 의미는 정해진 것이 아니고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서 있다면 훨씬 위쪽에 눈높이 선을 그려야 되고 필통의 위쪽 면도 지금보다 더 많이 보이게 되는 거죠. 필통을 가운데 앉아서 바라본다고 하고 내가 위치한 곳의 눈높이 선에 소점을 찍어줍니다. 그런 다음 면에 평행하지 않은 선들을 소점 방향으로 그려보세요. 이제 윗면은 실제 보이는 면과 대략 비슷하게 깊이를 정해주고 면과 나란한 수평 수직선들을 그립니다. 기준이 되는 정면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부분들은 모두 단축됩니다. 이번에 내 몸의 위치를 그대로 오른쪽으로 약간 수평 이동해서 바라볼 때를 그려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린 그림보다 오른쪽 측면이 더 보입니다. 그러면 소점 위치도 내가 선 위치로 이동하게 됩니다. 눈높이 선에 소점을 찍고 면과 나란하지 않은 선들을 그어주세요. 필통의 깊이를 제가 그리는 것처럼 대략 정합니다. 이번은 물체가 조금 뒤쪽으로 이동했을 때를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왼쪽 측면이 더 보이네요. 이렇게 조금씩 이동해 가면서 여러분도 꼭 그려보세요. 이번에는 필통을 이소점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이소점은 선을 기준으로 하니까 필통의 제일 앞쪽에 모서리 선을 먼저 그립니다. 중심에서 본다고 생각하고 눈높이 선의 똑같은 길이로 양쪽에 소점 A와 B를 표시합니다. 세로선을 제외한 나란한 선들은 각각 양쪽 소점으로 연결합니다.
눈높이 선 위에서 A나 B의 길이가 짧을수록 매우 가까이서 보는 것처럼 형태의 왜곡이 심해집니다. 기준이 되는 세로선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이 단축됩니다. 이번에는 중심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바라보는 시점으로 그리는데요. 소점 B의 길이가 많이 길어집니다. 익숙해지면 보조선을 그리지 않고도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소점 거리를 다르게 하면서 여러 번 그려봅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3소점입니다. 2소점과 거의 비슷하지만 소점 하나가 더 생기면서 점을 중심으로 모든 방향으로 단축됩니다. 먼저 기준점을 찍고 눈높이 선에 소점 2개를 정해줍니다. 나머지 소점 하나는 세로선을 아래로 연장한 후에 그 위에 대략적으로 표시합니다. 그리고 같은 방향의 선들을 각각 연결합니다. 다음은 소점을 표시하지 않고 그려볼게요. 3소점은 실제보다 왜곡이 많기 때문에 일반 드로잉에서 사용하는 빈도는 다른 1, 2소점보다 낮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겠고요. 여러 번 따라서 그려봐야 이해도 되고 숙달이 돼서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투명한 정육면체를 1, 2, 3소점으로 다양하게 그려볼게요. 투명한 정육면체를 그려보면 오늘 그린 것보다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내 몸의 위치를 약간씩 이동하면서 본 필통을 한번 그려보세요. 아까 대략적으로 정했던 부분들, 눈높이 선을 낮거나 높게 잡기도 하고 정육면체 깊이를 좁게 또는 넓게 이렇게 다양하게 그려보면 이해가 좀 더 쉬워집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